하시고 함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이곳에 아버지 보내줄 수 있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그 귀한 사역이 아버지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아버지 보호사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아름다운 복음의 터전이 되게 하시고 영혼들이 세상에 학교를 가지 않고 세상 교육받지 않고 이곳에 온 것은 놀라운 훌륭한 인격자와 실력자와 크리스찬 자녀들을 배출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준비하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아버지 귀한 자녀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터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심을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기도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하게 하시고 이곳에 아버지 같이 협력하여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마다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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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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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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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면 다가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공교의 틀이 다 무너져가고 있었고 하나님의 그저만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살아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 교회 차원으로 지체의 차원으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인간관계 아버지 전 지역의 남한에 있는 전 지역의 영혼들을 아버지 놀라운 주의 종들 목사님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깨어일어나게 하시고 일에 참여하게 하시고 일에 협력하게 하시고 일에 아버지 일을 보낼 수 있는 놀라운 주의 군사가 아버지 이곳에 일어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서 참 크리스찬 식구 참 크리스찬 실력자를 배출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젊은이들이 학생들이 아버지 학생들이 우리 아버지 일어나고 아버지 무너져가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의 역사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회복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대적과 아버지 많은 젊은이들 앞에 우리 아버지 다시 한번 예수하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아버지 십자가 말씀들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대안학교가 세워지게 해주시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오니 우리 아버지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아버지 귀한 뜻을 이루시는 아버지 귀한 은혜가 역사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스럽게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협력하고 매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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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주 예수의 능력으로 함께하는 놀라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기 금성교육관에서 또 크리스찬 국제 크리스찬 스쿨 이 학교에서 하나님이 이 귀한 기도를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곳이 거룩한 터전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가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이 귀한 거룩한 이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이곳에 남한 땅에 있는 모든 학부모들이 아버지의 특별히 목사님들, 사모님들, 또 학부모들이 이것을 이해하고 이곳에 와서 아버지 세상 교육을 받지 않더라도 아버지 이곳에 와서 학교 교육, 성경 교육, 신앙 교육 받아도 아버지의 놀라운 인재와 그리고 구원의 역사가 그리고 많은 교회에 도움이 되는 귀한 이 아버지 대안학교가 국제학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인식 전환이 필요하오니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주의 종들 그리고 이 남한 땅에 있는 많은 깨어있는 내 아버지의 목사님들, 주의 종들, 아버지 사모님들, 그리고 아버지 이곳을 같이 협력하고 있는 모든 지체들에게 이곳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매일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밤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아버지 이곳에 하나님의 학생들을 보내주셔서 이것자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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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처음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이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은혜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은혜와 진리를 함께하는 이곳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반드시 아버지 십자가 신앙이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믿음이 하나님이 주신 권능과 능력이 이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곳에 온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10년도 같이 기도할 때 놀라운 은혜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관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일에 아버지 우리를 자라나 오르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면 놀라운 이곳이 아름다운 놀라운 옥터가 움직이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 간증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영광 존귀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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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348장 보시고 또 다음 기도 제목 같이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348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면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약하였으면서 심판과 절망의 내가 서 있는 눈앞에 또 다가버리라. 아멘. 할렐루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면 되어 거친 우리를 유한 마귀 아닌가 떨어버리고 주 예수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면 되어 그주 예수 그리스도 벌신 발을 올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기다리시니 너나보다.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또 승리하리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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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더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더 승리하리라. 아멘.
아멘.